고용이 힘이다. 우리가 고용을 장악해야 미래가 있습니다. 8기 타워크레인 분과위원장 후보 기호 2번 최동주 조합원 동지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주제! 2004년 5월 5일 대한민국 최초 수도권 건설 현장이 마비되었습니다. 500여 명의 조합원 동지들께서 타워크레인 100여 대를 점거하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메인 뉴스는 우리의 투쟁을 장식하였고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습니다. 끝내 당시 최대 쟁점이었던 타워크레인 기사 양성소 파주교육구는 폐지되었고 소사장은 퇴출되었습니다. 그로부터 15년 후 2019년 6월 3일 우리 민주노총이 타워크레인 1300여 대를 점거하면서 대한민국 최초로 전국의 건설 현장을 세웠습니다. 심지어 국가기반산업시설인 반도체 현장까지 중단되었습니다. 2021년 6월 8일 우리는 또다시 타워크레인 1700여 대를 점거하면서 역대 두 번째 전국의 건설 현장을 마비시켰고 투쟁에 승리하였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에 남을 우리의 위대한 투쟁의 성과는 노사민정협의체라는 대정부 개소투를 쟁취하였고 소형 타워크레인의 허용 기준과 수급 조절 그리고 228대를 말소시켜서 수백 대의 대형 타워크레인 일자리를 창출하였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타워크레인 업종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희생과 땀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임대사가 불경기를 핑계로 임금 삭감을 외치고 고용을 거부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배은망덕한 행위입니까? 10년 넘게 우리의 희생과 땀으로 일군 1호 유무 투쟁 덕분에 임대사 사장들은 공휴일과 일요일에 골프장을 다니며 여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10년 동안 국토부와 노동부를 넘나들면서 쟁취한 와이어가인 철폐 투쟁의 성과물로 임대사는 3배의 수익을 내면서 떵떵거리며 살고 있습니다. 당시 연 1,500대인 타워크레인 설치가 4,500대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타워크레인 한 대의 작업량은 아파트 기준으로 적게는 4동에서 많게는 9동이었습니다. 그런데 Y가인 철폐 후 한 동에서 두 동으로 작업량도 3배 이상 줄면서 부품 교체나 AS 등의 감각, 삼각비까지 엄청난 이익을 임대사는 손도 안 대고 코를 풀었습니다.
도대체 임대사는 누구 때문에 먹고 사는 것입니까? 우리 투쟁의 성과가 없었다면 아마 이 어려운 불경기에 수많은 임대사는 도산되어서 길거리에 나앉게 되었을 것입니다. 옛말에 개도 주인을 알아본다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투쟁의 성과물로 호의호식하면서 이제는 우리를 꿔다 놓은 보릿자루 취급을 하고 있으니 이 어찌 분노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기호 2번 최동주는 타워크레인 분과위원장에 당선되면 전국 9개 지부를 하나로 똘똘 뭉쳐서 개보다 못한 임대사를 박살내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한 우리의 권리인 임금 삭감 없는 고용률 50% 이상을 다시 복원해서 힘을 되찾아 오겠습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우리의 권익을 하나씩 발전시켜 나아가겠습니다. 기호 2번 최동주는 어렵고 힘든 시기일수록 우리 조합원 동지를 믿고 당당하게 앞으로 나서겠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더 버텨주십시오. 반드시 좋은 날 옵니다. 어깨 펴고 당당히 일할 수 있는 현장을 조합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타워크레인 분과위원장 후보 기호 2번 최동주를 압도적으로 밀어주십시오. 최동주는 투쟁을 말로 하지 않습니다. 투쟁은 굵고 짧게, 성과는 크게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투쟁!